그 제가 이 친구를 살짝 좀 좋아했었던 기억이 나. <laughs> 얘 이름도 기억나. <laughs> 자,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를 해드린 대로 띠또의 네, 학창시절 생활기록부에 어떤 내용들이 적혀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귀엽죠? 잘하는 어린이. 많이 자랐어야 됐는데 제가 많이 못 자랐네. 음, 이따가 막 키 같은 것도 나올 거거든요. 그때 놀리지 마. 미리 말하지만 사람은 다 각자의 모습이 있는 거야. 자, 이 학년 때 일 반이었고요. 이십오 번이었네요. 그 이름은 라희선. 다시 한번 말하지만 간첩 아니에요. 어? 우리 담임 선생님은 임석봉 선생님이셨는데 이 학년 때였는데도 기억이 나. 성함이 좀 특별하셨어가지고 우리 담임 선생님은 잘 지내시려나? 어, 화양 국민학교. 네, <laughs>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교과 학습 발달 사항. 이게 이제 전반적인 교과목들에 대한 평가거든요. 그냥 잘함, 보통, 노력, 바람. 네, 요런 느낌으로 좀 귀엽게 표현을 해줬죠. 말하기, 듣기, 읽기. 약간 국어과는 확실히 좀 잘했네요. 일 학기, 이 학기 전부 다 잘함. 산수. 여러분도 초등학교 때는 산수라고 했나? 저는 초등학교 땐 산수였다가 중학교 넘어가면서 수학으로 바뀌었던 것 같거든? 자연수를 잘 알고 활용한다. 근데 왜 이 학기 때는 여기 빼먹은 거야? 이거 선생님이 누락한 것 같은데? 근데 뭐 수학은 그래도 나쁘지 않았네요. 이 학기 들어가서는 오, 전부 다 잘함이야? 왜 그랬지? 또 중고등학교 때는 수학을 제일 싫어했는데? 그래 잘하지 못했는데? 근데 뭐 초등 산수 정도야. 학교생활 열심히 하면 잘할 수도 있지. 자, 개인생활. 이거는 바른생활, 뭐 도덕이라고 볼 수 있죠. 이제 교육과정이 높아지면은 뭐 도덕, 윤리 이렇게 변하는데 초등학교 때는 바른생활, 뭐 슬기로운 생활 여기, 여기 있네요. 이렇게 표현을 했었거든. 자, 개인생활, 나의 성취를 위해 노력한다. <laughs> 잘함. 가정생활, 이건 어떻게 알아 학교에서? 이거는 엄마가 적어서 보냈나? 고장생활. <laughs> 이때는 약간 뭐라 그럴까, 막 동네, 우리 고장 이런 게 굉장히 좀 중요한 키워드였어요. 관련한 대회 같은 것도 또 많이 했고, 그래서 이때는 요런 평가 항목이 있었네요. 고장을 위한 일을 알고 실천한다. 아니, 초등학교 이 학년이 동네나 고장을 위해서 실천할 게 뭐가 있어? 뭐 지나다니면서 쓰레기를 주웠나? 네, 국가생활. <laughs> 국가에 대한 개념은 있었겠지만 어, 뭐 이거를 의식하고 하진 않았을 건데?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 초등학교 이 학년이 뭘 노력할 수 있을까?
<laughs> 아니 무슨 삐라 줍기. 근데 실제로 있었어. 어, 그걸 어떻게 알아? 그 세대가 아니지 않아요? 어, 실제로 저 중학교 때 삐라라고 불온선전물이라고 하거든? 북한에서 이렇게 <laughs> 날아오는 뭐 전단지 같은 거 있어요. 되게 약간 명함 크기만한 것도 있고 실제로 종이 에이포보단 좀 작은? 뭐 그런 사이즈도 있었는데 그거 주워다가 경찰서에 갖다 주면은 막 초코파이 같은 거 줬던 거 같은데? 어, 맞아. 경찰서 갖다 주면 상품 줌. 이거 어떻게 알아? 제 또래신가? 네, 종합의견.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국어과 언어 사용 기능이 뛰어나고 사고가 논리적입니다. 이때 제 기억에는 약간 뭐 논리야 놀자, 그러니까 논리를 되게 중요시하는 그런 기조가 좀 있었거든. 학교에서도 그렇고 사교육에서도 그렇고. 이 학기 이때도 약간 국어과 느낌이에요. 이야기 줄거리를 잘 요약하여 조리 있게 발표합니다. 발표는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아. 다른 친구들은 좀 쭈뼛쭈뼛할 때 아, 저요! 아, 저요 저요! 막 이렇게 발표를 좀 열심히 하려고 하고 시키면 좀 빼지 않는 그런 학생이었던 걸로 저도 기억이 나거든요. 일 학기, 이 학기 전부 다 약간 요런 느낌의 음, 선생님의 평가가 적혀 있네요. 행동 발달 상황. 이거는 생활 영역인 것 같은데? 먼저 바르게 인사하기. 근데 왜 주-, 다 보통이냐? 하나도 특출난 게 없네? 줄 서서 차례 지키기. 뭐 열심히 지키진 않았지만 새치긴 안 했다. 교통안전 규칙 지키기. 횡단보도 몇 초 안 남았을 때 뛰어가긴 했지만 빨간불에 건너진 않았다. 내일은 내가 하기. 친구 숙제를 좀 베끼긴 했지만 내가 베끼긴 했다. 뭐 그런 느낌 아닐까? 공공장소에서 조용히 하기. <laughs> 아, 나는 이런 평가 영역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. 도대체 어떤 세상이었던 거야? 자, 신체의 발달 상황. 아, 이때는 통지표에 그대로 이걸 적어줬네? 요즘에도 이런 거 적어주나? 야, 키가 백십 센티미터였어. 진짜 너무 작고 아담한 거 아니야? 몸무게는 십구 점 오 킬로그램. 가슴둘레 앉은 키. 근데 앉은 키가 좀 크다? 다리가 좀 짧아, 짧긴 해. <laughs> 아니, 십구 킬로그램면 대형견보다 가벼워요. 그래도 이게 멍멍이랑 비교하는 건 좀 그렇지. 이제 다음 학년도는 몇 학년 몇 반으로 배정됐는지 사실 이게 제일 중요했어요. 통지표 받을 때 어, 야, 너 몇 반이야? 어, 나 삼 반. 아, 나 사 반인데. 아, 떨어지겠다. 그러면서 막 좀 슬퍼하기도 하고, 뭐 다른 반 친구인데 친했던 친구가 다음 학년에는 같은 반이 되면은 막 얼싸안고 기뻐하기도 하고 약간 그랬죠.
자, 삼 학년 넘어갑니다. 잘하는 어린이. 어, 이때는 좀 바뀌었죠? 아예 교과목들이 좀 더 세분화가 됐네? 아, 이놈의 교육과정은 매년 매년 바뀌어가지고 따라가고 보조 맞추기가 힘들어. 도덕은 보통 보통. 자, 국어, 말하기 듣기. 국어는 확실히 좀 잘했네요. 근데 이 학기 때 왜 잘 못했냐? 사회, 잘함 보통. 대체적으로 이 학기 때 좀 놀았나봐. 일 학기 때 열심히 하다가. 아, 끝까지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. 음악을 잘했네요. 아, 이때부터 그림자까지 좋아해. 그런 빌드업이 시작된 게 아닐까. 미술은 잘 못했어요, 제가. 보통 보통. 어, 뒤에도 있네요. 공공장소에서 조용히 하기는 왜 아직도 있는 거야? 잠깐만! 아니, 근데 왜 이때 내가 많이 떠들었나? 노력바람이네? 공공장소에서 시끄러웠나 봐요. 왜, 왜 그랬지? 줄 서서 차례 지키기를, 씨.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차례를 안 지켰어? 이때 좀 머리가 컸다고 친구들하고 좀 친해졌다고 중간중간 껴들어갔나? 키가 작아가지고 막 새치기에도 사람들이 잘 못 알아보니까 그냥 비집고 들어가가지고 그랬나? 자, 먼저 바르게 인사하기는 잘했네요. 이 학기 때는 살짝 좀 예의가 없어졌는지 마치 군대 상병이 된 것처럼 아, 안녕하세요. 네. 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이랬나? 특별활동 요런 것들도 이제 적어주네요. 아람단 알아요? 지금도 있지 않아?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아람단이랑 보이스카웃이 투탑이었거든? 그래서 아람단 막 단복 같은 것도 입고 막 이렇게 스카프 같은 것도 메고 그랬던 것 같아. 성실하게 참여함. <laughs> 선생님이 약간 복붙하신 것 같은 느낌인데, 어? 칸이 적으니까 성실하게 참여한 거면 뭐 잘 적어주신 거지. 자, 종합의견 가볼게요. 일 학기 교과 성적도 우수하지만 기능면도 뛰어납니다. 여기서 말하는 기능은 예체능을 말하는 거겠죠? 음악을 좀 잘했으니까. 명랑하고 재미있게 이야기를 하는 재치 있는 아동입니다. <laughs> 이거 되게 귀엽다. 아, 선생님 잘 써주셨네. 야, 이 학기 읽기 능력 및 말하기 기능이 우수하나 안정감이 부족합니다. 아, 여기 딱 드러나죠? 공공장소에서 시끄럽게 굴고 줄, 줄 잘 안 서고. 예의 바르고 책임감이 강하나 친구간에 다툼이 <laughs> 많습니다. 어, 기억이 안 나. 이게 아, 실제로 막 치고박진 않았을 텐데 좀 말싸움 같은 거 하지 않았을까? 이때 좀 약간 사고 능력이 많이 늘어나는 시기잖아요. 그래서 뭐 네가 맞네, 내가 맞네, 어? 뭐 몇 시 몇 분 몇 초 막 이런 유치한 그런 말싸움들을 좀 했나? 아니면 그럴 수도 있지. 책임감이 강해서 책임감이 강하지 못한 친구한테 내가 뭐라고 한 게 아닐까? 어? 저 때 한창 싸우기 시작하는 거죠. 그렇긴 해. 막 이렇게 치고박진 않았어요. 치고박았으면 뭐 두드려 맞았겠지. 피지컬이 안 좋은데. 아마 좀 말로 싸우지 않았을까.
자, 키. <laughs> 아니, 근데 왜 이렇게 안 컸어? 아니, 오 센티미터 컸네? 이때 한창 클 때 아니야? 어, 제가 어릴 때 키가 잘 안 커가지고, 물론 지금도 안 크지만 엄마가 막 보약 같은 거는 좀 뭔가 부작용 같은 게 걱정됐는지 약국에서 파는 키돌이라는 <laughs> 있나? 어? <gasps> 이거야 이거! 어, 나 이거 기억이 나. 어, 맞아. 나 이거 포장이 기억이 나. 이거였던 것 같아. 아니, 이게 이천십일 년까지 있었네? 대박이다. 아무튼 그 키돌이를 먹었는데 효과가 없더라고요. 야, 근데 이거 잠깐만, 구십삼 년도에 학생 체격 평균으로 이, 이거를 대놓고 고로시를 하네? 와, 어, 열 살인데 여덟 살보다? <laughs> 씨, 너무하네. 작은 친구들 상처받게. 아니, 평균 키를 이렇게 대놓고 적어주는 거는 좀 평균보다 한 십오 센티미터가량? 아니지, 십 세로 봐야지. <gasps> 이십오 센티미터가량 작아, 작았네? 백사십일이야? 평균이? 지금은 더 높아졌을 거 아니야. 몸무게도 확실히 작죠? 삼십육인데 십육 킬로그램가 적네? 그리고 신학년도는 사 학년 사 반으로 배정이 됐습니다. 자, 육 학년, 오 학년 건 없더라고요. 자, 육 학년 때는 어떻게 변했을까? 오, 좀 더 뭔가 통지표가 양식이 좀 멋있어졌죠? 자, 일 학기 종합평가. 글짓기와 노래 부르기에 소질이 있으며 학습장 정리도 잘하며 학습 태도도 바릅니다. 아, 좋네. 육 학년 됐으면 이제 다 컸으니까 나름 예의범절도 잘 지키고 이때는 새치기 안 하고 그러지 않았을까? 자, 이 학기 전교과 일 학기보다 많은 향상이 있으며, 야, 발전적인 아이였어. 수학에 대한 이해가 매우 좋으며, 그랬나? 발표력이 매우 우수함. 아, 이게 선생님들도 이거 적는 거 귀찮았을 거 아니에요. 어? 그냥 좋다고, 그냥 우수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매우라고 굳이 수고롭게 두 글자를 더 적어주신 건 이유가 있지 않을까. 진짜로 매우 뛰어나지 않았을까. <laughs> 그런 생각이 드네. 행동 발달 특기사항. 일 학기 근면 성실하고 무슨 일이나 잘해보려는 의욕이 강합니다. 그래도 의욕만 강하진 않았네. 성실하게 무언가를 했나봐. 이 학기 지도력이 있고 매사에 적극적이어서 학급 일에 협조적입니다. <laughs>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야? 뭐 가지고 오라 그러면 잘 가지고 오고, 떠든 애 적으라 그러면 잘 적고. 음. 근데 이때는 제가 육 학년 때 전교 어린이 회장이었기 때문에 약간 그 경력으로 이 지도력이 있다라는 걸 적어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특별활동 사항. 합창부. 음색이 좋으며 고음도 잘 올라감. 아, 그랬지. 제가 변성기 오기 전에는 여자 노래를 원키로 되게 쉽게 불렀을 만큼 굉장히 좀 미성이었어요. 톤이 좀 높았어. 지금도 그렇죠. 다른 아저씨들에 비하면 목소리 톤이 확실히 좀 <laughs> 높고 좀 까랑까랑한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 이때도 그랬나 봐. 이 학기 전교 어린이회 회장으로 회의 진행이 민주적임. 아, 됐지? 나 간첩 아니지? 민주적이면은 나만 맞잖아. 깔끔하게 개근. 네, 키. 와, 그래도 많이 컸다? 많이 컸어. 아, 근데 이게 삼 학년 때부터니까 삼 년간 큰 거네? 아, 아. 많이 크진 않았네요. 네. 이때 키가 백삼십이 안 됐네요. 아, 반올림 좀 해주지! 어? 아니, 뭐 이렇게 디테일하게 적을 일이야? 아, 백삼십이라고 해주지. 백이십구 점 오라고 굳이! 영 점 오 단위로 이걸 적어주셨네? 이게 육 학년이거든요? 근데 아까 전에 보면 <laughs> 여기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진짜 겁나 열받네. 아니 팔 세 평균이 백삼십이잖아. 어? 육 학년이었다고. 근데 백이십구 점 오는 좀 안타깝네요. 그래도 귀여웠겠지. 그때나 만나면은 쓰담쓰담 해주고 싶다. 자, 학교 재량 시간. 편지 쓰기 활동에 흥미 있어함. 편지를 뭘 썼는지 대충 기억이 나는데 이때는 꼭 군인 아저씨들한테 편지를 썼어. 여러분들도 했나요? 그러니까 위문 편지라고 해서 학교에서 매년 하는 거야. 그냥 군인 아저씨들한테 편지를 써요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웃겨. 군인이라고 해봤자 스무 살, 스물한 살이었을 텐데 엄청 나이 많은 막 무서운 아저씨를 상상하면서 썼거든? 막 총 쏘고 막 전쟁 나가고. 공오인데 한 적 있어요? 진짜? 요즘도 하나 보구나. 위문 편지 열심히 써주세요. 그러니까 진짜 군대에서는 이런 세상의 온기 그런 게 한 백 배, 천 배로 느껴져. 막 놀리지 말고. 근데 내가 옛날에 그걸 봤어. 위문 편지에 막 장난으로 쓰는 거 있잖아. 군인 아저씨들을 모욕하거나 놀리는 막 그런 걸 써서 보내는 경우가 있었대. 봤던 것 같아. 그러지 마요. 얼마나 힘들겠어. 감사합니다. 덕분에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. 하루하루 군인 아저씨들이 무기고 순찰하고 탄약고 순찰하고 혹시나 모를 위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오 분 대기조 활동하고 그러시는 거 정말 감사해요. 이렇게 써주면 좋겠다. 어, 초딩이 오 분 대기조를 어떻게 하나요? <laughs> 그러네. 지금 알았잖아. 항상 군 검열이나 뭐 위생검사 같은 거 나오면 생활관 끝에 발가락 맞춰서서 손바닥 내밀고 손톱 검사하시는 군인 아저씨들 항상 고생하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.
자, <laughs> 이 사진이 육 학년 때는 사진을 붙여줬더라? 제가 누굴까요? 안 봐도 알겠지 뭐. 제일 조그만 애지 뭐. 되게 알록달록한 거 좋아했네. 이때도 무지개떡을 좋아했나봐. 되게 그래 나름 해맑게 웃고 있네요. 이 친구랑 친했어. 얘랑. 얘가 되게 장난꾸러기였거든요. 지금 사진 찍을 때도 딱 장난꾸러기 그 바이브가 있잖아. 그리고 제가 이 친구를 살짝 좀 좋아했었던 기억이 나. <laughs> 얘 이름도 기억나. 강은지였어. 강은지. <laughs> 맞아. 백 퍼센트 맞을 거야. 그래서 제가 얘를 살짝 좀 좋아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. 어, 뭐 고백까지는 안 했던 것 같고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렇게 육 학년 생활까지 잘 마무리를 했다. 자, 건강기록부도 있더라고. 제가 자료들을 잘 안 버려. 이런 거 여러분들도 꼭 잘 보관하세요. 나중에 어떻게 쓰일지 몰라. 이게 본격적으로 다 볼 수가 있네요. 키 일 학년 때 백사 센티미터. 와, 이 학년 때 백십이었잖아. 그래도 이때 한 육십육 센티미터는 컸, 컸다. 백사에서 시작해서 육 학년 때 백이십구. 그러면은 이십오 센티미터 컸네? 이십오 센티미터 크면은 많이 안 큰 거잖아. 어? 여러분들은 얼마나 컸어요? 아무튼 백사에서 백이십구까지 컸다. 아, 키도리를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먹었어야 되나? 시력은 항상 나빴죠. 영 점 오에서 영 점 이, 영 점 삼, 영 점 일오, 영 점 이 거의 뭐 이제 마이너스를 향해 가고 있다. 지금은 제가 렌즈 삽입술을 해가지고 시력 교정이 된 상태예요. 안경을 안 쓰고 다니죠. 네, 안경 안 쓰니까 너무나 편하다. 일 년이라도 빨리 할 걸 그랬다. 아, 그렇다고 여러분들 하라는 거 아니야? 시력 교정술은 항상 신중하게 검사도 체계적으로 받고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안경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음. 자, 체력 검사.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백 미터 달리기가 십팔 초, 어, 육 학년 때는 일 초 이상 줄여서 십칠 초 정도였네요. 이 정도면 그냥 평균은 하지 않았을까? 엄청 뭐 빠른 건 아닌데 그래도 평균 정도는 했다. 근데 이게 대박이야. 와, 아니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제자리 멀리뛰기를 이 미터를 뛰었어요. 이백삼 센티미터. 제가 이거 궁금해가지고 어느 정도 기록인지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거든? 그랬더니 이거는 진짜 상위 영 점 몇 프로라 그러던데? 어, 아니, 엄청 잘 뛴 거래요. 진짜 말도 안 되게 뛴 거래. 와, 얘 좀 가벼워서 몸이 작으니까 그냥 슝 하고 날아가지 않았을까? <laughs> 이렇게 해서 뿅! <laughs> 네, 턱걸이는 못했네. 근력 운동을 많이 안 했나? 한 개, 두 개. <laughs> 그래도 발전했어. 두 개면. 윗몸 일으키기는 잘했다. 사십사 개, 오십 개면 뭐 나쁘지 않죠? 던지기 이십삼 미터, 이십사 미터. 이거는 기준을 잘 모르겠어요. 잘한 건지 못한 건지.
그리고 이거는 아니 이렇게 돼 있어서 천 미터 기록인지 팔백 미터 기록인지를 모르겠어요. 이게 열다섯 바퀴인가? 뛰었던 것 같은데 운동장. 그래서 총점은 오십구 점, 육십칠 점. 어, 사 급수에서 삼 급수가 <laughs> 됐네. 나는 더 잘한 걸로 기억을 했는데 전체 급수로는 좀 낮다. 자, 요 정도 했다. 뭐 나쁘지 않죠, 이 정도면. 자, 이렇게 해서 <laughs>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통지표는 다 보여드렸거든요. 근데 이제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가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중학교는 제가 아무리 뒤져봐도 그 없더라고요. 그 고등학교는 생활기록부를 제가 제 모교 찾아가는 컨텐츠를 촬영을 했거든요. 지금은 아직 안 올라왔는데 그 영상 올라올 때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지 않을까. 자, 이렇게 해서 제 초등학교 시절 이 학년, 삼 학년, 육 학년이었죠. 진짜 뭔가 발가벗겨진 기분이긴 한데 제 건강기록부까지 공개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 맞지? 여러분들하고 가까워지고 더 친해지려면 숨기는 거 없이 가감 없이 쪽팔려 하지 않고 보여드리면 뭐 나쁘지 않잖아. 그리고 뭐 우째 이렇게 태어난 걸 그냥 그대로 만족하고 행복하게 사는 게 최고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보니까 감회가 새롭네요. 음.